주님의 은총이 섬기시는 교회와 가정 위에 늘 함께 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기장 생태공동체 운동본부에서 사무국장을 맡고 있는 강석우 목사라고 합니다.
산업혁명 이후 이산화탄소 배출의 주범인 화석연료의 폭발적인 사용으로 지구기온은 무려 0.6도나 상승했다. 지구온난화의 여파는 문명세계와 멀리 떨어진 남극 대륙에도 이미 깊숙이 밀려들고 있었다. 제주도의 두 배나 되는 남극반도의 라센비 빙붕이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만 것이다. 미국 남동부를 초토화시킨 사상 초유의 허리케인. 일본 열도를 달군 기상관측 80년 만의 폭염. 중국 중남부를 집어삼킨 기습 폭우. 인구의 10%를 기아에 빠뜨린 케냐 최악의 가뭄. 독일 전역을 마비시킨 폭설. 기상이변은 세계 곳곳을 휘몰아치고 있다.
우리 기장교단은 21세기의 화두로 생태 환경을 생각하고 시대적 선교 과제로 생명살림을 채택한 바 있습니다. 지난 2008년에 교사위원회 규정으로 생태운동본부를 설치하고 생명살림운동을 이 우리 교단과 그리고 사회 속에서 확산시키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는 1월 11일 월요일입니다. 우리 총회가 운영하고 있는 아카데미 하우스 새벽의 집에서 오후 2시에 기장 목회자 워크숍을 개최합니다. 그동안 기장 목회의 현장을 성찰해보고 앞으로의 목회 모델로 생태 목회가 어떻게 가능할 것인지 함께 토론하는 자리로 준비하였습니다. 생태 환경이 21세기 새로운 화두로 등장한 지 오래인 지금 많이 늦은 감은 있지만 이제부터라도 천천히 창조 질서의 보전, 생명을 살리는 교회로 자리매김하기 위한 첫 단초의 자리에 전국에 계신 기장 목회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아울러 이 생태공동체 운동본부를 위한 관심과 후원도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늘 함께 하시길 기도드립니다.